얘 엄배 아니에요. 봐봐. 챌린저 800점까지 찍었던 사람이야. 이딴 게 챌린저? 너무 가만히 놔두던데? 인간적으로 펀치 오른쪽만 쓰자. 오른팔만.
잘 살펴. 그래, 지금이다.
아, 이건 내가 실수했다. 이거를 4stack을 유지하려고 이랬으면 안 됐는데.
보도를
이겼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빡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체파? 아, 얘는 리포트해야겠다. 얘는 신고해야겠다. 와, 신고하겠습니다. 던지는 분들.
하셈 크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한쪽만 원해서는 평화가 찾아오지 않아.
무조건 저런 애들 정지해야 되는. 무조건 정지돼야 돼. <clears throat> 점화도 빠졌겠다.
이 칼날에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슈발 이게 뭐야?
인정했습니다.
아유 슈발. 자, 니달리 선 블루하고 제드 미드에서 풀 빠졌네. 그래서 니달리 3렙 찍고 샤코 골렘 먹고 있고. 이게 뭐가 잘못된 거야 근데? 니달리 병야?
퍼스트
와! 가지고 여기서 바로 mid로 달려서. 와, 진짜 abusing 새끼. 아, 내가 mid 가야 되네. 이 사람이 쉔 뽀삐 유저길래 내가 mid 가줬어. 카밀 개꿀인데 이렐로도 쉽고 레네그로도 쉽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 못 잡았다. 슈발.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영감 아니었으면은, 이거 할멈이었으면 졌다.
자유에는 큰 대가를 따르는 법이지.
저 병.
당했.
야, 근데 후픽하고 이렇게 털릴 수가 있나? 저런 애들이 어떻게 쉔 뽀삐 투챔이지?
더블 킬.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었다. 쩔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진짜 존나 대박이네.
가엔나 키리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Q 한 번만 더 탔으면 잡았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까뷰.
까불면 혼나야지.
혼나야지.
싸 엘라
혼내, 혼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라스리안 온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나랑 똑같은 마음이네? 존나 사이다다 진짜. 2단계 챌린저? 챌린저 800점까지 찍었던데. 야, 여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유가 있네.
아, 이거, 아, 다 죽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여기요? 여기 warding 체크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warding 체크 좀 천천히 좀 해라! 좀 뽀삐 와라 진짜.
흔들리지 마라. 가엔나 키리비.
잡아.
제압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존나 멍청한 놈.
제압되었습니다.
어그로 좋았는데? 다 잡을 수 있겠는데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집중하세요.
적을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나 안 됐나? 이거 내 다 때렸어. 아, 나이스.
적을 처치.
어, 이거 괜찮다. 개 좋은데?
적을 처치. 적 킬.
아, 내가 너무 빨렸나? 이지가 잘한다면? 그렇지.
집중하세요.
이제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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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할 수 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 병 새끼 한국말 치다가 갑자기 외국인 척하네 저 새끼. 그래, 내 그거나 해라. 아, 너무 잘했다 얘들아.
승리.
얘 엄배 아니에요. 봐봐, 챌린저 800점까지 찍었던 사람이야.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자, 이때가 이제 딜교를 한번 잘했나봐. 일단 딜교부터 보자. 딜교 못해서 뽀삐만 집 갔다 왔나봐. 여기서 풀 빠지고 뽀삐만 집 갔다 왔어요. 아, 근데 카밀도 풀 빠졌네. 집 한번 끊을라 해. 집 끊었어. 끊고 이제 분명 팀들이 top에 이제 올라간다 말해줘요. 보여? 시야에도 또. 근데 계속 앞으로만 가. 난 앞으로만 가. 여기서 이제 카밀을 견제하러 가는 순간 그브가 이쪽에 있었어. 그래서 이 위로 가는 게 보였거든요. 우리 시야에는 그냥 일로 가는 걸로 보여가지고 위쪽으로 간다고 백 핑 찍었단 말이야. 그브도 위라고.
대가리가 없는 플레이야 이거는. 그 뒤에 어떻게 하는지 보자. CS 7개 뽀삐. 아, 그래 요거다. 자, 그브가 이제 보여요. 아, 그브 top에 있네. 정확하게 핑크로 보여줬어. 니 핑크잖아. 니 핑크면 이제 빼야지. 응, 나 그런 거 몰라. 와, 몇 번을 뒤지는 거야. 아, 잠시만. 존나. 나 진짜 이플 보고 브론즈인 줄 알았다. 브론즈한테도 미안해, 미안해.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브론즈한테도 미안한데. 아, 미안해. 플래시 이거 쓴 건 진짜 브론즈보다.